영락거사는 잠시 잠드는 꿈속에서 부처님과 대화를 나눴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영락거사는 졸음이 너무 부처님의 가피를 너무 많이 받아서인지 졸음이 너무 쏟아져서 잠이 들었는데 이 더운 날씨였기 때문에 그의 몸과 팔다리에 모기들이 마구 물었어요. 그래서 영락거사는 비몽사몽간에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철썩 때려가지고 모기를 죽였어요. 모기들이 죽었어요. 영락거사는 팔다리 위에 날아왔던 자신을 물은 모기들 중에서 일부 모기들을 그렇게 때려서 죽게 한 것입니다. 그러자 다시 몽중에서 부처님께서 물었어요. 영락아, 너는 왜 모기들을 죽였느냐 하니까 영락거사는 사실대로 아프게 물어서 저도 모르게 그렇게 됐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 다시 물었어요. 너는 몇 마리 모기가 너를 물었느냐? 한두 마리나 세네 마리 정도밖에 안 될 텐데 너는 수십 마리 모기를 죽였다. 너를 문 모기와 물지 않은 모기를 내가 구별할 수 없었던 것처럼 나도 죄를 범한 자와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별할 수 없었단다. 그래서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숲이 맹렬하게 타오르면 나쁜 나무, 썩어 문드러진 나무 이런 거나 또는 살아서 생생한 생나무나 동시에 태워버린다는 말이 있어요. 마르고 썩은 나무와 살아있는 나무를 다 태워버린다는 것입니다. 불이 맹렬하게 붙이면. 그렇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공동업, 공업이라는 것입니다. 공업. 나는 아무 잘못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 동료들이 어떤 잘못을 하면 그것도 다 공동의 우리의 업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어떻게 돼 있는 상태입니까? 이 정치권은 어수선하고 경제도 안 좋고 사회도 불안정하고 범죄율도 높고 사고율도 지금 높아졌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모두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할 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제안하고 있죠. 우리 천리염불회가 이때 나서야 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녁 8시에 사실은 모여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염불을 하면 시너지 효과까지 굉장히 강력한 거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어떻습니까? 사실 우리가 한 군데 모여서 어딘가에 모여서 이렇게 염불하기는 정말 쉽지 않고, 또 전국적으로 봐도 염불하는 정말 신실하게 진실하게 염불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도 않습니다. 딴 생각보다는 염불 불자들은 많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매일 정말 염불하시는 분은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어떻게 한 군데서 다 모이겠습니까? 전국 나라는 뭐 좁은 나라라 해도 거리는 멀잖아요, 서로들. 그래서 할 수 없이 각자 집에서 서방을 향해서 앉아서 나미야불탑을 염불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같은 시간에 하게 되면 이게 서로 영적으로 이렇게 연결을 시키어서 다 연결됐다고 생각을 딱 하면 실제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제가 많이 깨우쳤어요. 처음에는 저도 매일 같이 모여서 염불 집회를 많이 참가했습니다. 그래야지만 내가 좀 부족하다 하더라도 다른 많이 한 사람들의 도움을 받고, 내가 좀 셀 때는 다른 약한 사람을 도와줄 수 있고, 또 내가 좀 삐져나온 그런 성격이 모난 곳이 있다면 여러 사람들이 모이다 보면 이게 서로 각기고 갈리고 닦여가지고 둥근 원처럼 원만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게 바로 단체 염불 법회의 장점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처음에 그렇게 하면 아주 일취월장을 하게 됩니다. 혼자 하면 그 장작도 그렇잖아요. 장작도 처음에 한 몇 개 갖다 놓고 피우면 적당한 불이 피어오르지만 장작을 뭐 한 지게를 갖다 놓고 그냥 거기다 불을 질러 보십시오. 굉장히 강력한 화력을 가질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사람도 여러 명이 모이면 그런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천리염불인 것입니다. 저는 중국 기공으로 사람을 많이 치료했었어요. 지금은 전혀 안 하지만 그 전에 그럴 때 보면 멀리 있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LA에, 미국 LA에 있는 사람도 여기서 전화로 연결해가지고 서로 말하면서 치료를 할 수 있더라고요. 효과는 바로 앞에서 하는 거하고 똑같다는 걸 느꼈어요. 시공을 초월하는구나, 이런 것은. 그래서 그런 치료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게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도 알고, 또 천리염불회를 벌써 한 지가 만 5년이 됐어요. 그래서 많은 실험도 해본, 이미 실험이 끝난 그런 염불회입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 전국에 최소한 100여 명이 그 시간에 저녁 8시에 각자 집에서 서쪽을 향해서 앉아서 염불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연결돼가지고 서로 그렇게 연결된 상태에서 염불 한다고 생각만 해도 벌써 100여 명 여분의 그 자장이 딱 느껴져요. 굉장히 강력해집니다. 반드시 여기 참석하셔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게 맞느니 저게 맞느니 따질 필요가 없어요. 모든 몫은 부처님에게 드리고 하늘에게 드리고 우리는 그저 나라가 잘 되길 바라는 기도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알아서 가장 좋게 좋은 것으로 갈 거 아니겠습니까? 괜히 우리가 이거 맞다고 저거 맞다고 하다 보면 서로 갑론을박하면서 서로 이렇게 싸움만 날 가능성이 높잖아요. 하늘이 바라는 바, 부처님이 바라는 바, 가장 바람직한 방향으로 되기를 그냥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염불 기도를 열심히 하면 되는 것입니다. 염불 기도라는 게 그렇잖아요. 처음에 목표를 딱 정해놓고는 그 다음에 잊어버리고 열심히 나미야불말 타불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나미야불타불의 그 모습을 떠올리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나미야불타불이 가르쳤던 그 진리의 세계를 쫙 실상 염불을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관상염불이라 해서 부처님의 모습을 뚜렷하게 떠올리려고 하는 그런 염불을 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겠죠. 또 칭명염불은 소리내서 염불해가지고 주변까지 다 들리게끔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는 것이고, 어떤 분은 염불선을 해가지고 옛날에 참선을 오래 했기 때문에 소리내서 하는 게 잘 안 어울려요. 이런 분들은. 그러면 마음속으로 화두를 드는 거 화두 대신 나미야불타불을 드는 것입니다. 그래 반복해서 들면은 아주 잘 되죠. 오히려 그런 분들이 더 일취월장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렇게 각자 사정에 맞게 이렇게 염불을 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또 어떤 사람은 몸이 굉장히 불편하신 분은 누워서 해도 괜찮습니다. 누워서 해도 정말 정말로 진실한 신심을 가진 분들은요, 비록 누웠다 하더라도 잠드는 게 아니라 생생하게 깨어서 염불 하시는 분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자세나 태도나 이런 거 관련하지 마시고, 어떤 분은 일부러 물구나무를 서서 하는 게 잘 된다는 사람도 있을 정도입니다. 엎드려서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누워서 하는 사람, 앉아서 하는 사람, 걸어서 하는 사람, 별 사람이 다 있다는 거, 그런 데 신경 쓰지 마시고 부처님은 얼마나 염하는가, 얼마나 생각하는가, 환히 잘 생각하는데 이렇게 초점을 맞추셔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주장하는 바는 이렇게 우리가 뭐든지 잘 되길 바라고 이렇게 잘 되고자 하는 마음을 이렇게 보내면 푸른 오라가 만들어져서 글이 쫙 나간다 그래서 거길 가득 채운다 그랬죠. 우리나라 전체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을 가지면 우리의 오라가, 푸른 오라가 전국을 꽉 가득 차게 할 것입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염불이 다 끝나면 저절로 그것이 회수가 돼요. 회수가 될 때는 되로 주고 말로 받는다 그랬죠. 내가 되만큼 보냈는데 말로 와요. 10배 이상 온다는 거죠. 10배만 되겠습니까? 내가 강력하게 보내면 보낼수록 더 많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런 실정을 잘 하시고, 그러면 공덕을 나 혼자 쌓아가지고 나 혼자 염불해가지고 쌓아가지고 언제 쌓겠습니까? 이렇게 다른 많은 사람들이 잘 되길 바라고 이렇게 하면 공덕이 수많은 공덕이 한 번에 쌓여지는 것입니다. 이게 공덕을 쌓는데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나만을 위해서 가족만을 위해서 할 게 아니라 나라가 전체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가지고 염불을 하시면 그만큼 시너지 효과도 많고 공덕도 많이 쌓인다는 점을 아시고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